안녕하세요. 활짝 충북교육소식의 안효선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이천이십 년도 예산 편성 과정에 학생, 학부모, 교직원 등 지역 주민의 의견을 수렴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 참여를 보장하고 예산 편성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올해는 이천이십 년 충청북도 교육비 특별회계 본 예산 편성 단계에 참여할 수 있으며 인건비 등 경직성 경비를 제외한 교육사업비와 시설사업비가 대상이 된다고 도교육청 관계자가 말했습니다. 한편 도교육청 관계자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도에는 주민공모 분야를 통해 선정된 다문화 이중언어 강사 활용 교육과정 운영 등 여섯 개 사업에 이십억 팔천여만 원이, 주민참여예산위원회 분야에서는 편부모 가정방학 돌봄교실 강화 등 여섯 개 사업에 백팔십억 구천여만 원 등 총 열두 개 사업에 대해 이백일억 칠천여만 원의 주민참여 예산을 반영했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충북교육청 홍보대사 상반기 현장 연수를 공립대안학교인 은여울중학교에서 실시했습니다. 이 행사는 은여울중학교의 시설과 교육활동을 참관하고 진천 행복교육지구 현장을 둘러봄으로써 충북교육청 정책에 대한 이해와 홍보 역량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연수에 참가한 홍보대사는 이번 연수를 통해서 충북교육 현장을 직접 보고 정책을 생생하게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앞으로 충북교육의 우수 사례를 널리 알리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충북교육청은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정책 홍보를 위해 각 교육지원청의 추천을 통해 홍보대사를 위촉 운영하고 있으며 매년 홍보대사의 역량을 높이기 위한 현장 연수를 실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상업정보 분야에 재능이 있는 고등학생을 조기에 발굴하고 미래능력 중심 사회를 선도할 상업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제구 회 충북상업경진대회가 청주여자상업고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는 충북 도내 열두 개 상업계 고등학생 삼백삼십여 명이 이번 대회에 참여해 학교에서 배운 상업 분야 실무 능력을 겨뤘으며 대회 종목으로는 회계 실무, 창업 실무, 사무행정, 전자상거래 실무, 비즈니스 영어 등 아홉 개 경진 종목과 경연 종목인 동아리 콘테스트와 경제 골든벨이 있습니다. 이와 함께 창업 동아리 체험 코너로 동아리 엑스포가 열렸으며 이번 대회 입상자 중 종목별 우수 학생은 구월에 전라남도에서 열리는 제구 회 전국 상업경진대회에 출전하게 됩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활짝 충북 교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